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고사리 뜯으러 왔습니다. 고사리가 이렇게 풀밭에, 저희는 고사리를 재배하는 고사리가 절대 아닙니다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풀 속에도 고사리가 자라고 풀을 못 깎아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호두 농원을 조성하는 사이에 이 고사리가 있어서 고사리를 깎는 것이지 절대로 재배한 고사리는 아닙니다. 너무 고사리 이쁘죠? 오늘 고사리를 이렇게 하나씩 꺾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이쁩니다. 오늘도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사리가 막 올라와 있습니다. 전부 다 지금 뭐 한두 군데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이 아니고 풀과 같이 이렇게 쭉 올라온 고사리를 볼 수 있습니다. 저희가 고사리 체험을 왜 안 하냐면, 저희 농원은 계속 제 동영상 사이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렇게 임야의 산속에 조성된 호두농원 사이에 고사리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나는 건데, 여기를 울타리를 다 칠 수도 없고 해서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, 도저히. 그래서 저희가 이 농원에 계속 상주할 수도 없고, 이러다 보면 비우고 이런 때, 비울 때도 있는데, 이럴 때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서 고사리를 뜯어갑니다. 그래서 체험을 하다 보면 고사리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체험객을 절대 받지 않습니다. 저한테 해마다 꽤 많이 전화가 오는데 받을 수 없는 이유들이 그런 이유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경사가 가파른데 이렇게 하나씩 전부 다 저희가 저와 식구 둘이 하나씩 손으로 따서 이걸 집에 가지고 가서 삶고 말리는 것을 옥상에 하고 있습니다. 올해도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렇게 고사리가 뭐 한두 개 올라온 것이 아닙니다. 저희 보시면 이게 고사리가 계속 촤, 이게 뭐 이게 보시면 이쁩니다. 사실 굉장히 이쁜데 꺾으려고 하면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고사리 나온 거 보시죠? 보이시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사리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고사리가 나온 것을 이렇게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도 고사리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